자, 일단은 주력주에서 좀 혼란스럽고, 그리고 이제 스윙 종목군들도 다소 이제 혼란스러운 부분이 있는데, 하이닉스의 조정이 너무 좀 심화되어 있는 것, 그 부분 이제 빼고 나면은 그나마 이제 나머지 쪽의 흐름이 약보합권 수준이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는 이제 빠르게 뭐 돌려줄 수도 있겠죠. 결론적으로 옆으로 좀 이제 피해가 있겠습니다. 개장수 상황에서 계속 이쪽에 들여다보면서 이제 버거워하는 것보다는 매매가 어찌됐건 이제 개별적으로도 매매 기준을 잡아서 매매를 진행을 하시고 계시고, 그리고 이제 저쪽 카카오뱅크 쪽에 뭐 주가 조정을 받든 올라오든 그게 문제가 아니라 작은 부분이 월등하게 계속 실리느냐라는 부분, 그리고 이제 실질적으로 신규 자금이 유입되느냐라는 부분, 그리고 시장의 유동성을 뺏어가느냐라는 부분 전부 감안했을 때 이제 추가적으로 자금이 더 몰릴 가능성보다는 고빈도 거래 정도 수준에서의 흐름이 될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그리고 SK바이오사이언스 같은 경우는 이제 어제 야간에는 빼놨다가 오늘 아침에 동시호가에 좀 넣어놨는데 여러 가지 뭐 이슈들 불거지면서 또 움직임이 나와요. 그런데 아쉬운 거는 프로그램 쪽에 이제 매수가 있는 상태에서의 흐름이라면은 그 매수 강도 보면서 설정 범위를 좀 잡을 텐데, 지금의 흐름은 좀 그죠? 프로그램 쪽은 매도가 있고 강세 흐름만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면 앞전 고점을 넘길 수 있는 흐름이 되느냐, 분봉 기준에서 이제 거래가 실려주겠느냐, 그 정도 놓고 보면서 대처를 합니다. 그리고 큐라클이 6만 원의 목표 주가 설정을 잡아놨는데 또 6만 원의 흐름을 또 넘기고 있어요. 자, 일단은 그 큐라클은 방안에서 이제 또 매매를 하신 분들 계시고 매매 기준 설정 잡아놓으셨기 때문에 그러면 SK바이오사이언스 부분을 오히려 좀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K바이오사이언스 같은 경우에 이제 1분봉부터 먼저 들여다보면은 개장초의 물량에 대해서 뭐 크게 의미를 부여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이슈 부분 때문에 움직임. 그리고 이제 개장초 물량을 빼고 나면은 이제 가장 높은 거래량이 12만 주 정도, 그죠? 그리고 거기에 이제 그 다음 범위가 요 정도. 그렇게 해서 12만 주 대비해서 한 70%만 8만 주 정도의 기준이 되는데, 아, 고점을 넘기네요. 넘기게 되면은 일단은 그 단기 10%로 설정을 해서 5% 범위를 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SK 바이오 사이언스 부분에 5% 편입, 그리고 플러스 마이너스 3% 범위 해서 추가 5% 편입 10% 확보, 그리고 목표 주가는 일단은 30만원 선까지 28만원, 28만원, 28만원 설정을 하고요. 그리고 손절 범위는 이제 두 번째 2차 편입까지 이제 진행을 하게 되면은 여기서 들어가고 2차 편입 기준에 3%가 7,000원, 25만원, 뭐 24만 5천원 뭐 이렇게 될 텐데 추후 설정 이렇게 가야 되겠네요. 추후 설정 그렇게 하고 다른 쪽으로 옮겨오기는 좀 부담이 될 것 같아요. 아예 뭐 삼성 엔지니어링의 흐름이 좀 강도 있게 흘러가면 모를까. 그래서 또 녹화를 하는 사이에 또 움직임이 더 커져 버리는데 일단 또 VI 형성될 가능성이 있고 프로그램 쪽의 수급 범위가 매도 강도가 이제 좀 많이 이제 축소되는 그런 흐름이 되는데 일단은 26만 원 선, 26만 원 5% 편입, 그리고 플러스 마이너스 3% 추가 5% 편입, 그렇게 해서 목표 주가는 이렇게 되면 이제 29만 원 기준으로 설정을 하고 손절 추 설정, 추후 문자 발송. 좀 많이 늦은 감은 있지만은 개장 초 상황이고 두 차례 이제 분할 매수 기준 잡는다고 치고 손절 범위 설정하고 대처를 할 거니까 이렇게 설정을 기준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하나씩 들여다보죠. 거래가 이제 줄 거드리는 그 기준에 바로 그 거래가 설정이 돼서 움직임이 나왔어요. 일단은 계속 보죠. 조금 더 일단 시장이 VI 발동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잘 문자 나가고도 또 애매한 상황이 돼 있는데 프로그램 쪽이 일부 이제 매도 부분이 축소된 그 흐름 이외에는 뭐 더 월등하게 해석할 수 있는 범위는 아직까지는 없고 사실은 일단은 VI 지나고 나서 설정 범위를 다시 가져가죠. 일단 기준 거래량은 설정이 돼 있어요. 기준 거래량은 설정이 됐고, 1분봉 기준에서도 일단은 거래량 부분이 이제 일단 수반돼 있고, 그 다음에 VI 지금 들어가 있어서 이제 변동이 가격대가 다시 달라지겠습니다만, 개장수 상황이니까 이제 재차 눌림목이 나오든 뭐 그런 흐름의 기준이 설정이 되면 그때 다시 좀 들여다보고, 네, VI 선정 이후에 일단 이쪽 SK바이오사이언스 마무리 지어놓고, 그리고 나서 이제 나머지 쪽 들여다보겠습니다. 카카오게임즈, 뭐 금호석유, SK아이테크놀로지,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쪽에 이제 낙폭이 좀 확대돼 있으니까요. 예. 자, 여기서부터 이제 쭉 미끄러져서 26만원 매매 사인 발송된 부분에 설정되어 있는 부분은 편입 기준까지, 거기까지는 이제 편입이 될 것 같은데, 그 후에가 문제죠. 추가적으로 지금 63,000주의 매도가 출하돼서 아유, 두들겨 패는 매도 강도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지금 26만원이면 이제 11.83까지 따라붙은 기준이 되는데요. 자, 여기서 이제 기준 잡고 설정 가져가도록 할게요. 25만 9,500원.
시초가 기준하고 거래량 이제 일단 설정을 해 놓은 거고, 자, 이렇게 해서 매직 계산기 잘라놓고 거기서 이제 그 각각의 3분의 1, 2분의 1 지점 설정을 하고 들여다보겠습니다. 일단 14%까지 움직였기 때문에 저가 부분 설정을 안 하고 이 부분까지만 설정을 하겠습니다. 저가와 고가, 시가와 고가 기준 그렇게 해서 이 부분, 그리고 고점 돌파 기준까지도 거래대금 이제 형성되어 있는 부분에 따라붙는 범위로 설정을 잡아놓고요. 프로그램이 이제 좀 뒷받침되느냐 여부에 따라서 그것도 최종 결정을 내리고, 개장 초에, 개장 전에 이제 올려드렸던 범위가 있으니 혹시 여기서 이제 편입되신 분들이 계시면 차익 실현 범위 이렇게. 그래서 변동이 이제 원체 큰 상황에서는 사실상 이걸 다 잡아드리기가 좀 어려워요. 문자는 일단 나갔고, 자, 일단은 차분하게 대처를 해보죠. 지금 뭐 개장초 상황부터 전부 시퍼래져 있어가지고 좀 많이 버거운 상태이긴 합니다만, 또 삼성그룹주들의 흐름이 좀 탄력적으로 나오기를 기대하는데 그게 기대 요인에 뭐 전혀 못 미치고 오히려 약세를 띠다 보니까 그 부분도 좀 버거운 상태긴 합니다만 좀 더 냉정하게 한번, 그리고 이제 오늘 기준에서 조정을 해서 옮겨야 될 상황이 발생된다면 그 기준도 설정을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해놓고 볼게요. 2분의 1 지점이 25만 2,500원이에요. 뭐 거기까지 미끄러지기보다는 위에서 이제 맴돌다가 다시 들어올리는 흐름이 나와줘야 되는데, 프로그램이 지금 원체 확대가 돼 있어서 그 부분이 이제 많이 버겁습니다. 25만 6,800원이니까 25만 7,000원 정도 3분의 1 지점 잡아야 될 거고요. 그리고 25만 7,000원. 그리고 이제 요 등락 범위 내에서는 3% 등락 범위 내에서는 일단 추가 편입이 아닌 기존 물량 5% 편입의 기준 그대로의 기준으로 설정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요 정도의 이 기준 라인 설정을 하고, 그리고 프로그램 쪽이 이왕이면은 개선될 수 있는 모습이 연출이 되는 것을 확인하고, 최소 범위의 1분봉 기준에서는 아무래도 이제 12만 주 그 정도 탄력을 받으려면, 고점을 넘기는 또 탄력을 받으려면 그 정도가 돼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 위에 고점 넘기는 기준에서는 프로그램 쪽 개선되는 폭이 확인이 된다면 그 기준에서 저 고점까지는 다시 또 따라붙는 걸로 15%까지 열어놓고 따라붙는 걸로 기준을 설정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큐라클의 변동성도 어휴 만만치가 않네요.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이제 SK바이오사이언스 기준의 시간 범위 09시 37분 기준에 1분봉 기준 거래량 일단 12만 주, 그리고 또 26만 원 그 지금 또 움직이고 있어요. 12만 주 and 고점 돌파하면 문자 한번 더 나갈 겁니다. 그리고 지지라인 설정 범위를 일단은 25만 7천원 지지 및 그리고 고점 부분 26만 5,500원 돌파 확인.
그렇게 놓고 보고, 그 다음에 5분봉 기준에서의 흐름도 어차피 이제 프로그램 쪽은 다 추정치이기 때문에 그죠? 완벽하게 이제 프로그램만 수급을 놓고 보는 건 아니기 때문에 프로그램에 이제 매도가 있더라도 뭐 자체 수급이 있든 아니면 뭐 개인들이 흥분 상태에서 뭐 전혀 외국인 기관이 손을 대지 안 되는 건 아니니까 그쪽에 뭐 액티브 쪽에서 강도 있게 치고 돌리는 흐름이든 어찌됐건 기계적으로 기술적으로만 대처를 하는 걸로 기준을 잡습니다. 25만 7천원 기준에서의 3분의 1 지점, 그리고 2분의 1 지점을 25만 2,500원, 요 기준점에 이제 거래량 부분은 5분봉 기준에서는 이렇게 요 고점 거래량을 아무래도 시가총액 20조에 달하는 종목에 15% 등락 범위를 돌파하는 기준이 되니까 저 정도. 그 다음에 최소 이제 25만 주씩을 터트리고, 지금 기준 거래량은 이제 넘기는 그런 자락이 되니까 터트리고 움직임이 나오기를. 그리고 오늘 이쪽도 거래대금이 뭐 만만치는 않은 그런 상태가 되는데, 일단 개장초 상황의 프로그램 쪽까지 이제 긍정적이어서 따라붙는 기준이 됐다면, 그렇다면 옮기는 전략도 고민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만, 지금은 프로그램 쪽 매도가 아무래도 심리적인 불편함을 주니까 종목을 옮기는 쪽은 조금 더 심사숙고를 해서 대처하는 걸로. 자, 5분봉 기준에 기준 거래량 일단은 35만 주로 좀 높게 잡습니다. 35만 주. 그리고 똑같이 이제 26만 5,500원 돌파 여부 좀 놓고 보고, 그 다음에 일봉 기준 일주 월봉이 이제 다 뭐 강도 있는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일봉 기준 거래대금이 신규 상장할 때 그 당시 거래대금까지는 아니어도 상관없어요. 뭐 그때 2조를 넘기는 거래대금까지 형성이 됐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 흐름까지는 정점의 인식이 잡힐 때 기준이 될 수도 있겠는데, 오늘 2조를 넘기고 그 다음 범위의 거래가 이제 어떻게 형성되느냐에 따라서 여러 가지 기준점을 좀 들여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0.24% 지수의 하락인데도 반해서 이제 종목군들 우리 쪽의 경우는 거의 뭐 추풍낙엽으로 형성이 돼 있고, 신규 상장주 카카오뱅크나 크래프톤 쪽에 이제 하락이 상당히 월등해져 있죠. 일단 일봉 기준에서의 앞전 거래대금 2조 이상의 거래대금이면 사실은 좀 불편해요. 불편한 거래대금이라서 오늘 그게 이제 터지려면은 주가가 자, 고점 넘길 때 잠시만요. 한 번 더 문자 나가고 쏠림 현상이죠. 이렇게 되면은 카카오뱅크나 뭐 이런 쪽, 또 이슈 불거진 쪽 5,500원 그 고점 돌파를 진행을 하는 기준에서 추가 5% 편입.